안녕하세요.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안과 건물에 있고요. 10층에 있습니다. B동이에요, B동. 짜잔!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출근을 하면 당일 수술 환자들의 CT를 한번 봅니다. 재수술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실리콘이 들어가고 어떤 수술이 들어가는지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봅니다. 이 과정이 조금 수술에 가장 많이 도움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오늘의 식단 메뉴를 확인합니다. <laughs> 먹고 살자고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원장님 뭐 하세요?
수술 준비하고 있어요. 손을 씻고 수술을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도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조금 초췌해 보이나요? 끝이 날 때는 다음날 수술 환자 CT를 다시 한번 또 시뮬레이션을 한번 하고 빨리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라는 생각입니다. 모든 퇴근자들의 공통점이죠. 얼른 집에 갈게요. 날이 깜깜해졌네요. 맛있는 저녁 먹어요.